이거 마지막 남은 그거거든? 열쇠? 오우! Nice. 아우! Nice. 어, bear다. 근본 bear 피규어 획득. 근데 아레나 할 바에 다른 게임 하지 않을까요? 교전 자체만 봤을 때 타르코프보다 재밌는 FPS가 많잖아. 서든이 더 재밌겠다. 아! 에? 하, 깜짝아, 씨발. 이래서 이겼네. <laughs> 이래서 이겼다. 얘네 둘 다 약기런인데, 근데? 어? <laughs> 무기. PR. 좋네, 어지럽네. PMC 같은데? 왼쪽에? 아, 무서워. 어! 어! 아! 아!
Это что за хрень?
어? 오! My God.
Нормас, нормас. Охуенно сейчас поживимся. Фары врубай, вафел!
Hey, bro, did I shoot you?
Может, ну нахрен?
No, no, you didn't.
Да ладно, шучу я, шучу, погнали.
Did I shoot you, man? You scared me. I'm sorry.
You didn't shoot me. That's okay.
I did not shoot you.
Yep.
Hey, bro. You were so scary.
오! 탄 없는데?
I got a visual.
흑! 그렇지. 오우, 블레시. 얘네 보스랑 보스 쫄 같은데? 내려온다. 아, 씨발! 아유, 씨발!
거기서 콜론타이가 왜 쳐뜨는 거야? 어? 거기서 콜론타이가 왜 쳐뜨냐고.
야, 스피어다!
Прямо берцы!
Ouch! 카반이다. 어? 됐다. 아유, 씨발! 아, 존나 무서워. 아유!
콜론타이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계속 왔다 갔다 거리는 거. 오! 일단 수리부터 하자. 어, 씨발! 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 새끼, 어? 왜 이렇게 푸시 온다니까 얘? 와, 다행이다. 이발 갈 뻔했네 또. 아, 또 두드려 맞을 뻔했네 곤봉에. 아, 진짜 좀 존내 섭섭하네. 이게 그렇게 한 방에 죽을 거야? 아, 개 섭섭해. 아, 야드랑이 맞네. 아.
Hello? Anybody home?
Did you see? Did you see? Watch out, watch out!
Oh my god!
I will peace push second floor, okay? 아이! DPB72? 다들 눈 감으세요. 매우 흉폭한 장면이 나올 예정이거든요. 다 눈 감아! 뭐야? 85만원밖에 안 한다고 이게? 아, 이건 아니지. 아, 너무 안 쳐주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야. 85만원은 아니야. 23만원? 아, 23만원도 좀 아닌데. 돈 나올 구멍 또 발견. 탄박스. 아, 너무 마음이 아파. 이번에 익절하겠습니다. 저 보스들 굳이 내가 다 잡을 필요 없어. G8? 오! 아! 아! <laughs> 너무 소중했어 진짜. 나 너무 힘들었어 씨발. 진짜 한 줄기 빛이다 이건.
어, 뭐야, 방금 내 몸통이야? 어, 징그러. 잠깐만, 이 돈들도 소중해. <laughs> 아우, 맛없어. 비트코인 하나 주라. 많이 힘들어서 그래. 꽃병? 오, 인테루! <laughs> 항, 맛있! 짜릿해. <laughs> 진짜 총 한 발 안 쐈는데 너무 행복해. 와, 프로피타 살 수 있다. <laughs> 프로피타에 살 돈 없어서 못 사고 들어갔었는데. 야스. Spawn 과연. 오! 가자! 오, 기둘. 아, 맛있지. 충수까지. 스피어까지. 왜 이게 미묘하게 안 보이는구나, 저기가. <laughs> 안녕. 야, 백마 안에 spawn이 있었네? 야, 다른 spawn 붙는다. 왔다. <laughs> 얘가 잡았네.
What's up, buddy? Got a mic?
Hello, hello?
Oh, I can barely hear you.
아, 뭐야. 물밥 안 먹고 왔다. 아씨. 빨리 닦아야겠다.
Can you hear me? I said, did I just kill your buddy?
No, I'm solo.
Oh, I just killed another PMC outside. I'm just here trying to quest, man. I really don't want to fight.
But I want to fight.
You want what?
I want to fight.
You want to fight? Why can't you just go fight the bosses?
No, I want to fight you.
Why? I have no good gear.
Your voice suck.
Huh?
<laughs>
I don't know why you want to fight me.
Good. Bye bye.
아, 여기 있네. 얘가 100만 아래 spawn이었네. 근데 얘는 보스 잡으러 가고 싶다고 했잖아요. 근데 왜 100만 위로 올라갔지? 뒤에 spawn 잡아먹고 싶어서 올라간 것 같은데. 그래놓고 나랑 싸우기 싫다고? 어? 아잉? <laughs> CQCM? 마시다. 야, 이거 일레이드 이거 없었으면은 지금 이것도 완전 비싸게 팔렸을 건데, 그죠? 자연탄 CQCM 거의 한 8, 90 하지 않았었나? 아, 근데 8, 90이고 나발이고 나 밥이 없는데?
I'm exhausted. Tired of this fucking shit. I'm so fucking tired, man.
어, 밥이다.
Exit located.
따봉. 있네, 여기. 사람 있다, 여기. 옥상? 옥상 엎드렸다. 낙하했어. 2층. 어! 어, peeking 실수. 강락했나, 얘? 강락한 거 같은데? 강락한 건가? 왜 항상 내가 push를 해야 되는 거야? 에이, push 안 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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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있다, 뭐.
<laughs> 안 보여. 아이고! 뭐가 아파하는데 오른쪽? Scav? 아이 놀래라. 두 마리였네. 어! 오, 큰일 날 뻔. 세 마리였어? 여기. 얘 맞아? 얘 일반 육해부 같은데? 스크스면 맞는데? 에? 밑에 아직 있네? 육해부 근데 너무 빨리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거? 실속이 없다 실속이. 야, 옥상에 뭐 있었네. 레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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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
잡았다. 와, 옥상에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비상, 방금 롱싸개에 4층 핵쟁이 만남. 뭔 소림, 그게. RFB? 완전 보스런 아니야, 이거. 형 만나서 죽었는데 아이디가 저였다고요? 내 아이디가 이건데? 같은 아이디 쓸 수 있나? <laughs> 만든 것 같다고? 나 누굴 잡은 사람이 이 사람밖에 없는데, 이번 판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핵이야? 언제부터? 클로아 잡았고. 레벨도 같았어요? 나 맞아? 나 왜 핵이야, 근데? <laughs> 핵, stash 200만 루블도 없음. 내 전재산과 맞바꾼 마크방 키를 일단 farming해. 어! 어! 아, 벌텍스. 아, scav인 척하는 것 같지 않아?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놈아. 어? Scav인 척 한다고 내가 속을 것 같아? 21렙? Spear. 아, 먹은 거네, 이거. 어! 야, 콜론타이였어. 와, 큰일 날 뻔.
Never mind. Damn, I'm so tired of this walking. You are going down as all shit!
<laughs> 이 친구는 스피커를 빼고 게임을 하나?
Пиздец вам, раки ебаные! Tired of this motherfucking shit!
왜 욕을 해요, 갑자기. 나 F1 한 번밖에 안 눌렀는데?
Okay, it's nothing.
어? 얘 dog tag이 왜 없지, 나? 이 친구 내가 언제 잡았죠? 진짜 기억이 안 남. 꼬리동 철문? 꼬리동 철문이면 여기잖아. 지금 나 이거 scav 소리 듣고 간 건데, scav 아파하는 소리 듣고.
여기서 scav 두 마리 잡고
아이, 놀래라. 두 마리였네.
heal하는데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 육해부도 있구나 이랬지. 이게 렉형님인가 본데? 그러면? 방금 문 열고 peeking하신 거? <laughs> 아니, 나는 육해부인 줄 알았는데 PMC였다고 저게? <laughs> 그래서 여기서 더 소름 돋는 게 뭔지 알아? 내가 수술 끝내고 내려가거든? 여기서 이제 push를 했거든요, 제가? 근데 하나 잡았잖아. 그러면은 없어야 돼, 이제 <laughs> 사람이.
얘 맞아? 얘 일반 육해부 같은데?
이러면 없어야 되는데 봐봐, 또 철문 열린 소리가 나는 거야. 그래서 개소름 돋았지, 여기서. 에?
에?
봐봐, 또 총 바꾸는 소리 나고. 봐봐. <laughs> 야, 이걸 보고 PMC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분. <laughs> 진짜로. <laughs> 이걸 보고 <laughs> PMC라고 생각할 수 있나요, 님들은? <laughs> 그래서 나 PMC 물음표 찍혀있길래 뭐지? <laughs> 여기서 scav 아파하는 소리 나잖아, 계속.
뭔가 아파하는 소리.
뭐 터는 소리도 나고 이래서 아, 육해부가 아파하나 보다. 육해부가 좀 일찍 들어왔네? Warden? 너구나 아파하던 게. 두 마리 잡았어.
아이, 놀래라. 두 마리였네. 어!
문 열렸어. 뭐야? 육해부까지 있다고? 아, 잠깐만. 육해부가 있네? 이러고 여기서 대충 컨디션 회복하고 수술하고 이제 push를 해요, 다시.
오, 큰일 날 뻔.
육해부 잡으려고.
여기.
왼쪽 움직이는 소리 났죠, 방금? 잡았어. 끝났다, 끝났다. 휴.
얘 맞아? 얘 일반 육해부 같은데?
근데 움직임이 그 육해부 같지가 않잖아요. 일반 scav 같잖아요. 여기서 약간 의아하긴 했는데 제가 총소리 잘못 들었는지 SKS 총소리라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그 계단에서 나 그리즐리 감을 때 맞은 총소리가.
스크스면 맞는데?
그래서 그런가 보다. 야, 근데 뭔 벌써 육해부가 이렇게 나오냐? 이 생각하고 있었어, 속으로. 그래가지고 이제 올라가가지고 뭐 보스나 한번 볼까? 이러고 보는데 방금 철문 열린 소리 들렸죠? 근데 긴가민가 했어, 이때. 근데 갑자기 총 떨어지는 소리가 남.
에?
소리 났죠? 총 떨어지는 소리. <laughs> 이게 PMC가 어떻게 PMC냐고. 이렇게 된 일이었다. 나는 근데 scav랑 공생하신 거구나. 진짜 하마터면 또 당할 뻔했어. 아직 이제 1대1일 뿐이야. 아직 승부는 끝나지 않았다. <laughs> 제가 한번 죽었잖아요, 렉형님한테. 간신히 서려곤 했다. 가로 열고 제투히를상대로. <laughs> 렉형님도 그렇게 생각하실만 했네. 서로 아다리가 좀 약간 야무졌었다. 의료동 지나쳐서 의료동 지나치셨었나요, 실행님? 의료동? 나 그럼 좀 소름 돋을 것 같은데?
여기 나무 밟는 소리 났죠?
맞네, 여기?
실외에 뛰어다니는 소리라 옥상이라 판단했고, 여기서 아마 창문 밖으로 강락하셨을 거야.
옥상?
근데 내가 사운드가 헷갈려가지고 그냥 옥상까지 clear를 시키려다가 소리를 너무 안 내줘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지하로 내려갔거든요.
강락했나, 얘? 강락한 거 같은데?
이때 근데 솔직히 좀 열받았었음. <laughs> 너무 안 싸워주는 거야. 여 앞에서 사운드 하나 나거든요 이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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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도 괴로웠어. <laughs> 안 싸워주길래 자꾸 도망가고. 아, 이것만 다 보고 하자. 와, 진짜 근데 <laughs> 안 보여. 무조건 핵이라고 생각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네. 난 그래서 뭐 어디 빠졌겠거니 했어. 근데 그거를 또 꼬리동에서 만날 줄은 몰랐지. 올라가가지고 이제 아까 그 <laughs> 상황이 연출된 거임. 근데 진짜 진짜로 오해할 만 했다. <laughs> 둘컷. 아유, 본의 아닌 존버를 해버렸네. 아무튼 뭐 작은 해프닝이었네요. 진짜 쫓아와서 괴롭히는 줄 아셨겠다. 아, 이게 너무 죄송스러운데. 일어나서 여 사이로 빠지자. 수류탄? 어! <laughs> 야, 상상도 못했다. <laughs> 형이 왜 여기 있어? 아니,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요? 눈앞을 나이트로 바꿔줬네. 캄캄하네. 육회브 한 판 할까? 아니면 제투이 한 판? <laughs> 영감을 받았어 지금. 아니 형!